샬롬, 사랑하는 백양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 백양 일일구 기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이 상한 자를 우리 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하박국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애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어, 오늘부터 매일 성경 큐티 말씀의 본문이 시편에서 하박국서로 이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박국 일 장 초반의 말씀인데요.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는 지금부터 약 이천육백여 년 전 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망하기 직전 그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하기 직전 상황, 그 상황에 신앙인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르게 인도해야 될 영적 지도자들이 타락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도 타락해버렸습니다. 힘있고 권력 있는 자들이 자기들의 배를 채우기 위하여 극도의 이기주의가 되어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것을 착취하고 악을 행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선지자인 이 하박국은 그 상황을 차마 눈뜨고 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럴 수가 있는가 이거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 지도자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어떻게 이런 악을 행할 수 있느냐 이거죠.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하나님, 이 악들을, 이런 악행들을, 이런 타락들을 하나님 보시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항변했던 거예요. 왜 심판하지 않느냐 이거죠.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가끔 있습니다. 세상에 참 이 가진 자들이 없는 자들을 괴롭히고 힘 있는 자들이 약한 자들을 그렇게 정말 핍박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회 정의가 무너진 것을 보면서 하나님, 이 세상을 가만두십니까? 저들을 좀 심판해 주십시오. 저들을 좀 벌해 주십시오. 하나님 좀 천벌을 내려 주십시오. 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할 때가 가끔 있죠. 그런데 오히려 천벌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먹고 잘 삽니다. 잘 죽어요. 잘 죽는단 말은 편안히 죽는단 말이에요. 참 이해가 되지 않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이거죠. 하나님도 보고 계실 텐데 하나님이 어떻게 가만히 참고 계시느냐 이거죠. 때때로 그런 어, 의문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품을 때가 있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은 이방의 바벨론을 통하여 이 나라를 내가 심판하겠다라고 말씀, 하나님의 계획을 하박국 선지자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죄를, 불신앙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눈에는 악인들이 잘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 반드시 그들은 심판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반드시 서게 되고 지옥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너무 원통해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정의가 무너지고 불신앙이 판을 치고 악인들이 득세를 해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가장 확실한 때에 모두가 알도록 분명히 심판하실 것입니다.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분, 오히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더욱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오늘 이 무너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취할 바른 자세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또 이 밤에도 기도하면서 같이 나갑시다.
먼저 사회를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 제목을 읽습니다. 사회 모든 분야가 단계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질병으로 인한 어려움이 다시 찾아오지 않게 하소서. 아멘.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시고 추운 날씨로 인해 건강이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아멘. 호주 경제가 조속히 회복되어 이전보다 더 안정된 사회로 성장하게 하소서. 아멘. 지도자에게 지혜를 주사 코로나 사태 이후를 위해 잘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온 세계가, 이 호주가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게도 하나님 호주가 또 이곳 퍼스가 하나님 많이 완화되고 진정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회 모든 분야가 단계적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질병으로 인한 어려움이 다시는 찾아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시고 이 겨울 추운 날씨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 건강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모두를 지켜주시옵소서. 호주 경제가 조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무너진 경제 하나님 이전보다 더 안정된 사회로 성장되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코로나 사태 이후를 위해 잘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정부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같이 읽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의 신앙을 축복해 주시고 부모 세대의 신앙이 잘 전수되어 가게 하소서. 아멘. 질병, 비자, 경제적 어려움의 문제를 겪고 있는 성도들을 도우사 조속히 해결되게 하소서. 아멘. 모든 셀들 위해 성령의 기름 부으사 모임 속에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선교사님들과 지역 컴패션의 아이들의 건강과 삶을 축복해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 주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아멘. 합심하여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두 달이 넘게 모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되도록 하나님 이제부터 마음의 열심을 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신앙을 붙들어 주시고 다음 세대의 신앙이 하나님 아버지 부모로부터 잘 전수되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비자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겪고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셀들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모임 가운데 역사하셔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을 축복해 주시고 컴패션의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그 가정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건강한 삶을 허락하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주의 도우심을 경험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같이 읽습니다. 가정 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소서. 아멘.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가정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흘려보내는 복도 누리게 하소서. 아멘. 부모와 자녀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항상 동행해 주소서. 아멘. 자녀들의 학업과 진로, 직장, 결혼 미래를 축복하시고 잘 준비되어 힘있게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가정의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세상, 세상으로 이웃 세계로 흘려보낼 수 있는 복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와 자녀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학업과 진로를 축복해 주시고 직장 결혼 미래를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잘 준비되어 힘있게 쓰임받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죄악이 넘치고 악인들이 득세를 하고 신앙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것 같고 저래도 되는 양 오히려 믿는 자들도 동조하는 이런 불의한 세상이 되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가만히 계십니까? 심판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보고만 계십니까? 하는 질문들이, 의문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사옵기는 하나님은 죄와 악을 가만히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요, 불의한 자들을 심판할 것이요, 의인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오히려 세상이 무너질수록 더욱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옵기는 이 어려운 세상살이에 고통을 겪고 있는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가정이 있습니다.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해 주시옵소서. 비자 문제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물질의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를 외면치 마시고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주의 평강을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